화다사주는 보여지고 확산하는 화 기운을 제대로 쓸 수 있느냐와 또한 너무 과열되지는 않도록 조후나 억부가 적절히 조절될 수 있느냐가 관건인 사주인데요. 만약 목일간이라 화가 식신상관이면 이는 식상의 능력을 드러내고 펼쳐내는 데 유리하니 영업이나 마케팅, 홍보, 디자인, 연예 예술 분야의 업종이나 또한 교육이나 정치 분야에서도 화기운을 발현한다면 업상, 물상 대체도 되는데요. 또는 토일간이라 화가 정인 편인의 인성이라면 본인의 지식과 컨텐츠를 사회적 표현으로 연결하면 빛이 나니 예를 들어 유튜브나 SNS를 활용한 정보 전달이나 강의를 하신다면 화기운을 제대로 쓰시는 건데요. 다만 너무 직선적이고 과열된 표현은 거부감을 줄 수 있으니 적절히 조절은 하시고요. 그래서 화다사주는 조후와 억부의 관점에서 수 개운을 하시면 좋으니 운동을 하신다면 수영이고요. 수기운의 해산물이나 해초류 그리고 육류로는 돼지고기를 자주 섭취하시고 무엇보다도 수면 시 머리 방향인 두침은 북쪽으로 하셔야 잠을 자는 동안 수기운이 머리 쪽으로 들어와서 발 쪽으로 순환이 되고요. 건강관리의 측면에서도 화는 심장과 심혈관계이니 열이 몰리면 혈압, 불면, 화병 등이 문제가 있으니 이를 관리하셔야 하는데요. 그래서 화다사주는 열정과 확산의 장점을 살려서 이를 표현하고 발산하는 게 가장 필요한 사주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